축복되지 않은발 이 화 유대철.
사제는 마음속에 분노의 불이 타고 있어요. 머리에 혹난 거 보십시오.
어, 속상하고 아프겠다.
에이, 예수님도 제 마음속을 다 암시롱.
불난 건 냉수 마시고 꺼. 혹은 빨간 약 바르면 되지.
에이, 신경질 나라. 이유 없이 두들겨 맞고도 참아야 합니까?
오른쪽 뺨을 맞으면 왼쪽 뺨도 뇌줘야 한다고 했다.
에이고, 예수님. 문제는 매 맞은 데 있지 모욕당한 데 있는 게 아닙니다.
미카엘 신부, 설마 그 말이 육체에 받은 모욕이 영혼에 받은 모욕보다 어렵다는 말은 아니겠지?
예수님도 참, 물론이죠. 제가 분개하는 것은 그까지 매 좀 맞은 것 때문이 아니라고요.
그럼 뭐 때문이지?
예수님 때문이죠.
뭐라카노! 나 때문이라고!
제가 누구입니까? 예수님의 대리자인 제가 맞는 것은 곧 예수님이 맞는 거잖아요.
음, 만든 말이지만 악은 그 점을 노리는 거지. 약간의 분노, 질투, 그것으로 악의 무리는 선을 파괴하려 든다.
아유, 아멘. 예수님의 말씀은 맞지만 전 인간입니다.